1400m 국산 4등급 부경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14번 디바인 뮤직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2마신차 달아납니다. 안쪽으로 접어들면서 선행을 노리는 14번 디바인 뮤직과 뒷선의 5번 알파킹이 한가운데 치고 나오고 11번 마하타이탄이 외곽에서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9번 미스터 퓨전이 3, 4위권 따라붙으면서 14번, 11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 자리 잡은 14번 디바인 뮤직이 선두입니다. 반마신차까지 좁혀 나오는 11번 마하타이탄 이제 3코너 접어들고 있습니다. 뒷선의 5번 알파킹과 바깥쪽 9번 미스터 퓨전, 6번 크로노스까지 세 마리가 뒷선을 형성해 있고 13번 에코선이 바깥쪽에서 따라붙습니다. 3마신 뒤에서 3번 타이틀 코드와 8번 스마트 모드가 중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14번 디바인 뮤직이 1마신 차 유지하고 있습니다. 11번 마하타이탄 2위로, 9번 미스터 퓨전이 3위로, 5번 알파킹과 6번 크로노스, 바깥쪽 13번 에코선이 뒷선을 이루는 가운데 직선주로 먼저 접어드는 14번 디바인 뮤직입니다. 14번 디바인 뮤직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 치고 나오는 11번 마하타이탄이 빠르게 좁혀내고 안쪽에서는 9번 미스터 퓨전이 위협합니다. 외곽에서는 13번 에코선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선두는 안쪽에 9번 미스터 퓨전, 그러나 11번 마하타이탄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 9번 미스터 퓨전이 선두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추입해 들어오는 8번 스마트 모드도 어느새 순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9번 미스터 퓨전이 선두 유지하고 안쪽에 2번 파이널 파티와 바깥쪽에 13번 에코선까지 치고 나옵니다. 혼전인 가운데 9번, 13번 두 마리 앞섰고 바깥쪽 8번 스마트 모드도 종반 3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9번 미스터 퓨전 결국 선두자리 지켜내면서 이번 경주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게 됐습니다. 1400m 부경의 4경주, 이번 경주 직선주로 2, 3위권 혼전.